오늘 포탈을 만들고 활을 만들어서 엘더만 빠르게 사냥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첫 보스보다 저 쉬웠던 것 같거든요, 기억으로는. 그리고 오늘 다른 유튜버들 발헤임 영상을 좀 봤는데 뭐, 뭐 재미도 재미지만 아, 그래픽 차이가 많이 나니까 좀 확실히 좀 기분이 좀 그래. 자, 어디 이거 까면 되겠다. 이거 엄청 많이 나오니까 몇 개나 되더라 나무가. 어쨌든 뭐 녹화 방송이라도 보시는 분들 계시면 이제 뭐 댓글도 한 번씩만 좀 응원 삼아 해주세요. 제가 라이브 두 번째 할 때 어떤 분이 질문을 하신 적이 있는데 대답을 안 했어. <laughs> 채팅창을 안 봐가지고 그게 좀 한이 되고 있어요, 진짜. 그리고 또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보니까 확실히 이게 제가 좀 딕션이 안 좋으니까 자막도 안 깔리고 아, 좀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일단 뭐 배를 또 만들어야 될 수 있어가지고 음, 요, 이 저기 질 좋은 나무 좀 여러 개 모아갖고 갈게요. 아유 이놈아, 어? 도망도 안 가네 이제. 어? 벌 소리 같은 게 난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응? 오른쪽에서 벌 소리 나는 것 같은데요. 벌? 어, 벌 하나 있어야지. 벌 소리가 맞는 거야 이거? 설마? 진짜? 내 귀가 그렇게 좋진 않잖아. 음, 그냥 전자음인가 봐. 어, 잘못 들은 걸로. 어어, 있네 있네. 어, 벌 소리 여기 이거 윙 소리 나죠? 요거를 그냥 어떻게 따냐면 여기 그냥 뛰어가서 때리면 피 달거든요. 이렇게 부셔주면 됩니다. 아주 쉽죠? 뽕. 그리고 나머지 다 먹으면 되잖아. 이제 쭉 하고 갑시다. 엘더는 너무 멀어가지고 근데 잡을 수 있을까 이거? 어우, 너무 멀다. 근데 그냥 활 하나만 얼른 만들고 가야겠다. 포털은 가서 만들더라도 만약에 뛰어갈 거리가 안 돼서 배를 만들어서 가야 된다 하면 이제 오늘 못 잡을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오늘 잡고 싶은 게, 어, 집 짓는 거는 뭐 재밌진 않을 것 같아. 아닐 수도 있지만 집 짓는 거 보러 오는 사람도 있나? 어, 비 오네. 허이짜 허이짜 호, 허, 안돼, 떨어지지 마. 이, 살았다. 자, 집 근처죠 여기. 활도 만들어야 되고, 어, 어, 난, 네, 일단 활도 좀 만들어야 되고, 자, 여기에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딱 이렇게 딱 설치해 놓을 수가 있거든요. 뿅. 그래서 이제 꿀을 줍니다, 조금씩. 자, 봅시다. 어, 섬세한 나무활 이걸 만들어야 되고, 원목이랑 가슴, 사슴, 사슴 가죽 두 개. 가슴이래.
가죽 두 개, 원목, 원목이 일단 열 개, 무거우니까. 어디 보자. 아, 드디어 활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좋은 거 쏩시다. 아, 이건 좀 갖다 버리고 싶다. 업그레이드를 좀 한번 해볼까요? 어, 할 수 있나? 원목 다섯 개랑 가죽이 두 개, 추가 두 개, 원목. 자, 업그레이드 좋습니다. 응? 또 해준다고? 오, 꿀이네. 원목 열 개, 그리고 가죽 몰라. 아이, 다 꺼내. 자, 업그레이드. 어, 이러면 좀 어렵지 않겠는데? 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별 네 개짜리 작업대가 사 레벨이 돼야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지금 만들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지금 빨리 엘더를 잡으러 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리고 불화살을 조금 쓸 거거든요. 탄 거 봐. 석탄이 됩니다. 자, 빨리빨리 하고 잡으러 가자고. 지금으로서는 아주 좋은 성능을 발휘하는 멧돼지 육포도 만들 수 있군요. 쓸데없는 거를 한쪽에 좀 잘 넣어 놓도록 할게요. 여기 뭐 이렇게 한 요 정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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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제작은 근데 업그레이드 되면 뭐가 좋은 거지? 요 정도 좋습니다. 되게 막 삐뚤어진 거 진짜 보기 싫어하는데 이게 확실히 그냥 스트리밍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포기하게 돼. 뭔가 그냥 좀 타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좀 이쯤에서 마무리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여기다가 이제 얼굴 모아놓고 이쪽에는 씨앗, 옆에는 음식, 여기 맨 끝에도 돈.
그 다음에 얘네는 여기는 뭐가 없었고 돈, 돈 아직 안 넣고, 네, 여기 이렇게 갖고 돈 넣고 여기 돈, 네, 쟤는 다 돈이거든요. 그냥 버섯, 음, 씨앗들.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요거, 요거, 요거 넣으면 되는데 요거는 가죽 와야 되고요. 일단 가죽 여기다 놓고, 자, 됐습니다. 깔끔하죠? 좋아요. 여기 한번 정리 한번 하고, 뭘 만들 수 있지? 청동으로 이제 방패는 하나 만들까? 청동 방패는 만들어야죠. 이거 잠은 자야 됩니다. 잠은 자야 돼요. 지금, 지금 저 방송 들어와 주신 분이 한 분이 계시다고 뜨는데 이게 이제 저 본인인지는 좀 잘, 왜 이렇게 많이 오니? 어, 이게 지금 숲이 움직이고 있습니다라고 떴잖아요. 이게 지금 습격이에요. 저, 저희 집을 습격하는 건데, 특정 뭐 한 발전도가 이루어지면은 이렇게 이제 습격을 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와요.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큰일 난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잡긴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잡지? 큰일 났네. 어, 조심.
자, 어우! 야, 뒤에서 돌팔매질을. 어, 저걸 어떻게 잡냐. 투사는 진짜 힘들던데. 아, 이제 얘는 지금 잡으면 계속 나와요, 지금. 어, 아파. 옛날에 발헤임 할 때는 그래도 얘네들한테 막 이렇게 도망다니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우와우. 어허, 독을, 어이, 그만. 입냄새 그만. 어허. 방패가 좋긴 좋아. 어, 어, 안, 안 되고 있었네. 방패를 안 들고 있었군요. 투사만 잘 피해서, 투사만 잘 피하면, 아자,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겠다. 아, 어디 저기 해골 무대기 없나? 아, 해골 무대기 있으면 아주 그냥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데. 내 친구들, 음, 내 친구 해골핑 있으면, 응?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체력이 지금, 지금 체력이 없어가지고 최대한 도망갑시다 그냥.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지. 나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이러고 있을 시간 없어. 회색 그 눈, 눈알 그 있긴 있어야 되거든요, 그거는. 와, 진짜 너무하네. 어? 너 기다려, 딱 기다려. 어? 이씨. 아니, 너 말고. 너, 야, 너, 너 말고, 너 말고. 너, 너. 너 말고, 너 말고. 자, 이제 시작하자. 놀아보자고. 내가 그래도 어? 한때 좀 쳤어, 이 자식아. 어? 일로 와봐. 또 어디, 어디 안, 피가 없다 이거야. 안 되지. 야, 피 이 남은 거 보셨나요? 침착하게. 괜찮아요, 아직. 자, 보세요. 이제 할 수 있어요. 야, 도발을 또 해. 미리 때려. 음, 새끼가 그냥 확 끝나. 어씨, 쫄렸다, 씨. 좀 무섭긴 했다. 활을 한번 사용해 볼까? 오, 좋아 보여. 안 될걸? 안 될걸? 어? 내가 얼마나, 아우, 씨. 아, 목이 다 몰 뻔했어. 쟤들 잡다가. 왜 그거 안 주냐? 난쟁이 눈. 얘들 다 어디 갔지? 아까 엄청 많았는데. 다 갔나 보네. 이 눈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걸 워프를 만들고 와야 되는데, 하나 정도는 네 개만 있으면 되는데, 어차피 이십 개니까 나머지는 가, 가면서 모으는 걸로 하고. 근데 고기를 구워야 되거든요. 고기 구우는 게 일이야. 와, 세 개 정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이제 그냥 이렇게 놔도 되긴 하지만, 여기에서 하나, 둘, 세 개 만들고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럼 여섯 개씩 만들 수 있겠죠.
포탈 방만 하나 만들어 놓고 가긴 해야 돼요. 근데 너무 좁아 여기. 포탈 방을 만들어야 돼요. 너무 좁아. 이렇게 올려가지고 계단 하나 만들어서 빠르게 방 하나 만듭시다. 와, 까마귀가 <laughs> 어마무시하게 우네 진짜. 창문 따위는 사치입니다. 창문 따위 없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딱 그냥 가로 뒤집는 버튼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가로로 그냥 뒤집어지는 버튼. 여기는 꼴 보기 싫으니까 막읍시다. 이렇게 이렇게 요 끝에, 아, 저 정도는 뭐 그냥 환기한다 치고 그냥 내비두지 뭐 이거. 자, 이제 포탈 만들고 하나 부셔야 되잖아 이거. 요거 일단 부시고, 그리고 이거 이십 개 질 좋은 나무랑, 어, 요거는 이제 저걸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화살, 불화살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꺼내 놓고요. 그냥 나무를 다 썼네. 이런, 오, 그냥 나무를 다 썼네. 아, 오늘 잡으러 갈라 그랬더니만 정말 여기에 이제 이게 이제 워프 설치를 하고요. 이름을 정해줘야 되거든요. 이름은 저는 아주 간편하게 합니다. A. 왜냐면 빨리 치고 빨리 연결해서 빨리빨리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활성화가 안 돼 있죠. 지금 꺼져 있는데 들어가도 아무것도 안 되는데, 근데 저기 A가 연결이 되는 순간 활성화가 돼요. 그럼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지을 수 있죠. 이제 이렇게 들고 가면 됩니다. 잠을 자고요. 바다가 사방에 다 깔려가지고 배를 타야 되는 거 아니면은 오늘 잘하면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한 이틀 정도는 뛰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인게임 시간에서 이틀 정도는 뛰어가야 엘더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가는 길에 나무까지 열 개 좀 모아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블랙베리가 있으면 있는 대로 틈틈이 먹으면서 이쪽으로 쭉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방패는 딱 들고, 오호, 저기 잡, 아니야, 다음번에 잡도록 하겠습니다. 트롤 형님은 지금 충분히 잡을 수 있죠. 장비가 좀 됩니다. 이제 팔이 아주 든든해. 저기도 뭐 하는 거야? 근데 몇 날 며칠 배 타고 가는 게 빠르긴 할 것 같은데, 여기 옆에 살짝 산 같은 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배를 뭘 만들 수 있나? 배를 일반 그 카약 같은 배는 못 만들잖아요. 그쵸? 뗏목이면 오래 걸리고, 음, 뗏목은 안 되고, 청동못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쓰면은 쓸 수 있는데, 뭐 니들은 없어도 돼 이제. 고마워, 고마워. 그래. 전혀 길 없어 보이는데, 근데 완전 가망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싸운다. 오, 던전이 있었어. 하나 더 있으면 좋지. 좋기는. 살짝 들어가 볼게요. 맛만 보고 나오자. 근처에 있을지도 모르겠네. 보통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있을 수도 있거든.
이제 내가 하는 법을 좀 배웠어. 뿅. 음, 안 돼. 안 된다고. 뿅. 안 돼. 안 돼. 안 돼, 자식아. 네. 뭐 또 있네. 눈이 살짝 보인다. 어휴, 참. 여긴 안 되겠다. 앞만 보기로 했으니까 지도 찍어놓고 나중에 오면 되니까 뭐. 여기 한번 살짝 보고. 왜, 왜, 왜. 나와, 나와, 나와. 나와서 해, 나와서. 어우야. 오, 원스타였구나. 오케이. 여기 이런 데 열어놓고, 왔던 길은 열어놓는 게. 두 마리를 한꺼번에 잡는다. 어, 같이 나오네, 이것들이. 나 센데? 생각보다? 어, 나 좀 세네, 이제. 비벼봐도 되겠는데? 어, 그래, 그래. 두 개만 딱 먹자. 두 개만. 아유, 깜짝이야. 놀랬잖아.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뛰어와. 아유, 깜짝 놀랐네. 여기 한 개. 한 개만 더 먹. 한 개만. 한 개만 더 주라, 얘들아. 어. 아, 한 개만 줘도 되는데. 이게 많이 주냐. 한 개만 줘도 되는데. 고마워. 어, 진짜 근데 맵 복잡하다. <laughs> 나가는 길을 잘 찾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여기 아니잖아. <laughs> 음, 여기, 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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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머지는 다음에 가서 파밍하는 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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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미안해. 거기 아니었구나. 어, 여기네, 여기. 근데 이거 봐봐. 여기는 배를 타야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배를 타는 게 맞는 것 같아. 젠장, 큰일이구만. 자, 그렇다면은, 어, 여기 섬을 한 바퀴 빠르게 돌고. 아, 잠깐만. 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 근데 아, 생각해보니까 그게 있어야 되네. 소환할 수 있는 재물이 있어야 되는데요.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있네. 그래서 까고 가야 돼, 저거를 다. 아, 할 일이 많았구나. 그래, 쉽게 쉽게 할 수 있게 해놓진 않았겠지 뭐. 그래, 이거 빨리 깹시다 이거. 그럼. 응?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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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거, 이것만 가져갈게. 아, 왜 화를 내고 그래. 알았어. 고대 씨앗인가 저거. 저게 몇 개가 필요하더라, 고대 씨앗. 여기 해골 형님들 있을 건데 니들이랑 좀 처리 좀 해줘라. 어. 저게 여섯 개인가 아마 필요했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자, 일단 길이 있어 보입니다. 길은 있어 보여요. 뭐 길이 있으면 좋지 일단은.
뭐야, 어디 갔어? 아, 너무 멀다. <laughs> 야, 너무 멀다. 이건 지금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가만 보니까 이건 좀 선 넘네. 이건 무조건 배 타라는 거 아니야. 그것도 그냥 배 말고 막 좋은 배, 빠른 거 막 바람 맞춰서 가라는 거 아니야 또. 아, 이건 아니지. 이러면 안 되지. 진짜 너무했네 진짜. 맵이 랜, 랜덤이니까 누구를 탓할 수도 없고. 아이, 어차피 길도 막혔어. 배가 필요해. 돌아가서 배 만들어서 배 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배 만드는 미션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질 좋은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이제 하지마 이것들아. 형 바빠. 어? 아, 하지마. 안 되겠다 얘네들. 콩구녕 좀 한번 내주고. 누구부터? 너부터? 알았어. 너도? 자, 이제 집에 한번 갔다 올게요. 집에 갈 때는 이렇게 평지에다가 바로 포탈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네. 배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를 청동을 먼저 그러면 하나면 되나? 하나면 되나? 수레도 만들 수 있고, 아, 저 카르베를 이제 만들면 되거든요. 이거 이거 질 좋은 나무 삼십 개, 사슴가죽 두 개, 수지 이십 개, 못 팔십 개가 있어야 되네. 좋습니다. 짠, 만들 수가 있게 됐죠. 일단 잠을 자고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잠을 자면서 이제 배를 만들고, 배를 만들 수 있게 됐죠. 배를 타고 넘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 동네 가서 근처에서 포탈을 만들고 파밍을 하면서, 어, 엘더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하는 재료가 필요한데 여덟 개인가 여섯 개인가 필요하거든요. 지금 한 개 있으니까 열 개였나? 이렇게 이제 배 재료는 요거고, 음식, 그리고 이렇게 출발. 여기서 그냥 타고 가죠. 음, 여기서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바람이 어디서 불지? 바람이 부는 것도 보이거든요. 여기 미니맵에 보면은 바람 방향이 보이죠? 지금 바람 방향으로 보면 위쪽으로 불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방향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새벽같이 출발해야 됩니다. 밤에는 이제 또 어떤 위험한 걸 만날지 모르니까 배를 방향 맞게 좀 띄워놓고 뿅! 요란하게도 떨어지네. 짜.